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1시간 꼭 시간 지켜야
꼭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Particularly since the path to the top is steep, the weight for children should be accompanied by adults. I hope you have a good time.
또 저렇게 받쳐줘요. 아, 저 잡으니까 너무 좋다. 꼬리 잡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내가 여기를 안 왔다. 설명을 멀리 하는 거.
여기까지 하면 끝이에요. 그죠? 그래서 올라가잖아요.
아니, 올라가진 않았는데.
요 근처에 다 도보로 이렇게 걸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쪽에 우리 점심 먹었던 데 광치해변 쪽에 터진목이 있어요.
不是说穿鞋。
여기서 1시간은 넘게 걸려요. 그냥. 공항 1시간 넘게 걸리거든?
노력도 이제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뭐 강사긴 하지만 제가 주최 측처럼 좀 발언을 해도 되겠죠. 예, 우리 이 연수 2박 3일 정말 이렇게 좀
40분 집합이 촉박.
그러니까
빨리 가야 된다는
30분에 모여야 된다.
12시 30분. 고생했습니다, 선생님. 좀 이렇게 봉사 좀 해주거나 우리 모르잖아요. 그분들을 여러분들이 선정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냥 평소에
그냥 버스 앞에서라도 그냥 전해주는 장면만 따로 찍으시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그 사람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김용옥 도올 선생님이 지은 책 한 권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분. 선생님 이제는 선생님이 선생님 찍어요. 버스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단체 사진.
2박 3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조심히 올라가시고 아무튼 돌아가셔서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노근님. 네. 아이고.
아이, 노근님까지. 아,
자, 하나, 둘,
노근님.
평화.
네.